Hello, your computer has virus.
아, 점점 기괴해진다.
지금.
<laughs> 에이 씨발.
아, 씨.
<laughs>
아, 연명하지 마세요. 허! 아, 씨발.
오!
네 실력에 경의를 표하지. 하지만 이기는 건 나요.
아직 남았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지금. 오, 하나다 하나다 어, 하나다 하나다. 어, 어, 지금. 아,
어, 나도 지금.
지금. 아, 지금 아니야. 아, 지금. 지금. 지금.
<laughs> 그냥 때릴 때까지가 지금인 거잖아.
지금. 아, 씨발. 지금. 오, <laughs> 모내기. 술 지금.
아,
아이 아이. 참고로 아이아이라는 뜻은 지금이라는 뜻입니다. <laughs>
아 그래?
오.
그거 그냥 옹알이 아니었누?
아이 아이. 오! 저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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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어, 어, 지금 <laughs> 네 실력에 경의를 표하지.
네 몸이 터지겠지.
아, 씨발.
<laughs> 하지만 이기는 건 나다.
아, 아이 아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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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씨발, 야, 때릴 때까지 쓰잖아.
하단. 그렇죠. 타야밤. 타 죽어라. 타야밤.
와우.
얌바디 시기. 슬픈 승리로구만. 아, 오랜만에.
난 그냥 노스키퍼.
나? 나 휴대폰 봐. <laughs>
<laughs>
좋았어. 슬라이딩. 길게 똥침, 길게 똥침, 길게 똥침.
아씨.
타야밤. 중단.
오케이, 나 제대로 한다. 억가가 뭔지 보여줘야겠구만.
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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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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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각. 어, 어, 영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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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각.
오, 영각. 아, 씨발, 알고 있는데 왜 코킥이 안 나가는 거야?
어, 어, 영각, 어, 하단, 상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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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각, 어, 영각, 어, 어, 영각, 어, 쿠키.
야, 아, 야, 방금, 야, 개새끼야!
어, 슬라이딩. 어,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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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각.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쓰레기. 후후. 슬픈 승리라고.
진짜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 내 시점에서 이거였어? 야, 그냥 거대한 게 하나 날라왔어, 씨발. 그냥 난, 난 한낱 제로, 제로스였어, 그냥.
벌어지겠어. 어.
어, 어, 빰싸대기. 빰싸대기. 어, 빰싸대기.
씨발 그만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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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각. 어, 어, 영각.
으이씨 그만. 엥.
어, 어, 영각. 어, 쿠키.
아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키 좀 있게 키 좀.
쿠키.
아 씨.
이, 이, 아, 영각. 어, 어, 영각. 어, 커키. 원체. 어, 어, 영각. 어, 어, 하단 상단. 어, 영각. 반격기. 반격기. 반격기.
이놈이 씨발이다 이 씨발.
아, 슈발.
야,
야, 아마다디. 란다히. 야! 이야! 이야!
씨발 킬까 이거.
이야! 이야! 어째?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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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이야! 이야!
아!
하단. 이야! 이야! 커킥.
씨발.
이야! 야, 아마다디! 빡 때리기, 그냥. 난다디, 쓰기.
어허. 아하. 아우 씨 뭐야.
어떤 일이야, 나의 유심리가. 그냥 이지선다만 존나 거, 그냥. 이, 이야! 이야! 오, 오, 안 맞는다.
아 무콤인데. 저 무콤인데.
어, 안 맞죠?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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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 맞아라. 아, 죽어라, 이 새끼야.
어 죽네.
<laughs> 좋았어.
어.
한번 옷각으로 한번 가봐야겠구만. 똥침. 싸대기.
아. 어.
싸대기. 커킥.
나, 나, 지각소. 어, 씨발!
기원건.
어.
난다히. 야, 아마다디.
어.
어!
슬라이딩. 똥침.
어!
빰싸대기. 빰싸대기.
어!
어, 연각. 어, 연각.
어이 개사기.
반격기. 허킥. <laughs>
아니.
야, 아마다띠.
야.
야! 이렇게 보자고.
야. 씨발.
<laughs>
족같네 이거. 아!
내 실력에 경의를 표하지. 이기는 건 나다! 야!
찍어. 찍어. 찍어.
아, 아, 이렇게 보자고.
회피. 아, 잠깐만, 왜 맞아?
<laughs> 잡았다.
야!
내 실력에 경의를 표하지. 하지만 이긴 건 나지롱. 풀피 죽어라. 쓰기. 란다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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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란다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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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란다히,
오우.
란다히, 란다히,
우와. 뭐야 저거. 어떻게 쓰?
란다히.
뭔데 저게?
해골 피해. 아, 씨발, 뭐야 이거. 거킥.
오. 야 잠깐만 마이너스. 야 내가 플러스 십오야 개새끼야.
알바노.
<laughs>
란다히. 할냄새. 타야밤. 타야밤. <laughs> 란다히.
와우. 저게 뭐야?
아!
오.
야! 마게라. 한 번 더 잡아.
<laughs>
마게라.
아.
마게라. 마게라. 이제 왼잡. <laughs>
아, 씨. 네 실력에 경의를 표하지.
아니, 이 씨발, 이런, 아,
하지만 이기는 건 나라. 디니스 카페. 오랜만에 막타로 맞아보죠.
아,
아니네. 하단.
아, 아, 씨발, 오잡.
<laughs> 오, 바게트 성장했구나. 난 너가 참 즐거워 바게트.
씨, 씨발. 아, 잡아. 아, 씨발.
하단.
아,
<laughs> 바게트 즐겁다.
이 씨발, <laughs>
즐겁다 바게트.
아, 씨발, 이 새끼가. <laughs> 이 개새끼가.
아우 막. <laughs>
거키. 나 이제 네 자세만 봐도 이제 알겠다.
오!
야, 내가 맞았니?
와, 미친.
아, 죽어라. 아니, 씨발, 저렇게 남는 게 말이 됩니까요?
오우. 야, 풀텍으로 맞겠네? 부럽다, 바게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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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피가, 잠깐만.
왜 이게 같은 피가 됐죠? 하단.
오!
이 시기에 정일비하지.
<laughs>
이 시기에 경일비하지.
だけの夢をかけ集め.
진토이노 던킨 도너츠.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킥. 내가 갈게 킥.
오. <laughs>
오지마 킥. 내가 갈게 킥. 오지마 킥. 내가 갈게 킥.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어, 널 부러 쳤잖아.
맞으면 마... 오지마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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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아 씨발. 하단? 잡아.
<laughs>
<laughs> 이렇게 쓰는 거야 이 씨발 새끼야. 란다히. 이실 내가 밝히겠다.
응?
니 왜 갑자기 보라다녔음? 아니 왜 아니 왜 아, 왜 많이 있었구나.
많은 일이 있었다.
<laughs>
많은 일이 있었다.
어.
어.
아이씨.
도라에몽이 노진구 패러 왔는데 도라에몽 없었고요.
아이씨. 아이씨.
이, 이,
씨발 안 닿는 것 봐. 씨.
이, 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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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병신 같은! 하나다, 이 새끼야!
<laughs>
와, 나 두 번밖에 안 쳐졌어, 오늘.
울려 퍼지는
많이 안 쳐질 거야, 나 오늘 하나다.
애처롭게 울려 퍼지는 그의 목소리.
예, 양잡.
나 하나다 오늘 많이, 오자.
예. 아이씨. 나 개긴다.
개기셈. <laughs> 이렇게 됨. 뻥까. 잡아.
야! 같이 섰어 나.
닝!
아니.
아오, 그냥, 벌을 주겠어, 그냥. 오늘 두 번밖에 안 쳐졌다, 하나다. 발라당.
에이씨.
오, <laughs> 오케이, 알았어요.
어디?
아, 찌찌만 이기.
하하하.
아, 저 안 풀린 잡기라서 너무 빡세.
음, 리얼.
어, 어, 풀어. 원원, 에!
달려가서 발라당.
<laughs> 아이씨.
아유, 계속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왜 안 돼? 하나다, 이 새끼야. 오케이, 세 번 찾았어.
졌다.
오늘 세 번밖에 안 찾았어.
에.
오, 바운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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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오.
하나, 나 개새끼야, 씨발.
<laughs> 잠깐만, 씨발, 레이나 표정 왜 저럼?
오.
어, 하나다야! <laughs> 오케이, 네 번 찾았다, 오늘. <laughs> 두 번 남았어, 오늘.
아이고.
어, 야! <laughs> 씨발, 하나다 부르세, 이거는 진짜.
변신 잡기다.
<laughs> 뭔죄잡기, 씨발.
이게 뭐야, 저거?
야, 나, 내가 말린다, 내가 말린다, 내가 말려, 씨발. 어, 오늘 게임 코로나지가 마음에 안 드네? 죽었다, 씨발! 딸딸딸딸딸딸딸. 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팔꿈치를, 씨발. <laughs> 다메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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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빼, 씨발. 아, 아. 앞뒤, 앞뒤.
아니 도발을 해?
<laughs> 거치, 거치. 전부 다 필드에서 도발한번 서는 거 보니까 마음이 따뜻해지는구나. 이것이 철권이지. <laughs> 거치, 거치.
바운스?
하! 아! 아!
음, 이제 내려갈 때다.
아!
아유, 미친.
란다히. 야, 아마다디.
아니. 미친.
이렇게 보자고. <laughs> 그냥 바로 써버려, 그냥.
천재인데?
니식의 경일표하지.
미친. 개친 천재 철권하는 니선치 바꾸고.
하지만 이기는 건 나다.
쓰지 마. 안 치워.
가면서
아, 미친.
슬라이딩.
아.
어어 어어 아야 어어 아야 어어
응. 뭐야 이거.
아야 아야 아이 어어어어 아이 아 씨발 척추 씨발 내 꼽추 꼽추 된다 씨발
하지 마. 어, 한번 더.
꼽추 된다 꼽추. 우와
아, 뭐야, 또 될 뻔했다.
씨발 한 번 더 나 <laughs> 이렇게 보자고.
아,
<laughs> 내 시력에 경위를 한 번 더 보내지.
이 진짜 이씨.
하지만 이기는 건 나다. 달려가서 타야밤.
아, 바로 안 쓰시네.
<laughs> 네 시력에 경위를 한 번 더 보낼게. 세 번째 보내는 거지.
미친 진짜.
<laughs> 네 시력에 경위를 해야지. 하지만 이기는 건 나다. <laughs>
죽어라 이씨.
아.
내 차례다.
야, 얘 죽을 거 아니야? 이거 안 죽어 임마. 아, 씨발 죽나 이거? 아, 씨발.
이거 어떤 허리 꺾기. 어, 안 죽네.
아, 샀다. 아, 이렇게 보자고. 아, 짧아, 씨발.
<laughs> 알지롱. 내가 왜 제자리에 썼는데.
씨발. 아.
그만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 타야밤. 잡기. <laughs> 안 맞으니. 친구야, 내 번에는 반드시 갖겠어. <laughs> 도넛 좀 이거 좀 수정을 좀 해야겠다.